안녕하세요. 초등맘 어머님들, 엄마 자존감의 힘의 저자 임인경입니다. 제 책 옆에 <laughs> 이렇게 있죠? 지금까지는 제 책을 주제로 해서 양육과 교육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었는데요. 오늘은 꿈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도반장님께서 꿈에 관한 이야기로 라디오를 한번 진행하셨잖아요. 그걸 듣고서 나도 꿈이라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책을 쓰고 강연을 하고 또 어머님들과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볼 수 있기까지는 큰 결심, 선택이 있었거든요. 저에게는 굉장한 큰 사건이에요. 인생에 있어서. 그 전으로 돌아가면 어머님들도 아시다시피 평범한 주부이고요. 주부였고 그리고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였습니다. 물론 일도 하고 있었고요. 지금도 일을 하고 있지만요. 그런데 그때 당시를 회상해보면 굉장히 피곤하고 <laughs> 힘들고 불만, 불평도 많았고요. 그런데 제가 그 삶 속에서 느낀 게, 갑자기 어느 순간 느낀 게 뭐냐면, 우리 어머님들도 한 번씩은 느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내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 어제가 그제 같고, 오늘이 어제 같고, 또 내일이 오늘과 같을까봐 두렵고 <laughs> 걱정되고, 이러한 때가 한 번씩은 있지 않나요? 예, 저도 그런 삶을, 아니, 그러한 생각을 했었고요. 이거를 벗어나야겠다. 그리고 나의 아이들에게도 이러한 엄마로 계속 남는다면 아이의 어떤 미래도 밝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러면 나의 가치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 나의 가치는 무엇으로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그게 또 고민이 되잖아요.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동안 꾹꾹 <laughs> 마음속에 담아놨기 때문에, 저는 참 하고 싶은 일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고 싶은 건 많은데 그거를 표현을 못하는 사람. 겁도 많았고요. 그러니까 두려웠고요. 요런 주변의 환경의 어떤 조건들이 다 나의 꿈을, 내가 하고 싶은 걸 이뤄줄 수 없는 상태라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포기했죠. 이런 식으로 생각했죠. 다음 생에 태어나면.
그때는 좋은 조건에서 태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며 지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참 지금 현세가 행복하지 않은데 다음 세계를 장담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돈도 벌어야겠고, 돈을 벌고 있었지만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이를 키우면서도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잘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동안 정말 저 자신을 개발하면서 살지를 않았고 그냥 세월에 이렇게 그냥 흐르는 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나의 가치를 진정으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한 이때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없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를 또 고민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는 하고 싶은 걸 한번 찾아보자. 잘할 순 없어도. 그래서 하고 싶은 걸 찾아보니까요. 하고 싶은 거 많았어요. 음악에도 관심 있고 그림에도 관심 있고 그런데 책을 읽으면 감동이 있잖아요. 감동 있는 책들이 많죠. 그쵸? 감동 있는 책, 그리고 강연. 강연을 들으면 그 강연자가 너무 멋져 보였고요. 감동적이었고요. 그만의 스토리가 정말 울림이 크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제가 이렇게 우러러보면서 박수를 치고 또는 영상을 통해서 그분에 대한 어떤 로망 갖는다는 게 그 느낌이 문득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무엇인가를 보고 느끼고 그럴 때 설렌다라는 거는 내가 되고 싶은 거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그걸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책을 쓰고 강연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저한테 제 인생의 엄청난 도전이고 그리고 성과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고요. 계속 한 번 꿈을 꾸고 실현한 사람들은요, 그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계속 다른 꿈을 또 다시 찾아서 도전을 하고 그런 삶을 살거든요. 제가 오늘 다 책을 한 권 가져왔는데 제 책은 아니고요. 오늘의 주제가 꿈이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읽었던 꿈에 관한 책. 자, 보이시나요? 꿈 콘서트라는 책입니다. 지금 글자가 뒤집혀 나오는데요. 김은화라는 분이 지으셨는데, 제가 꿈을 꿀 때, 그러니까 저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노력할 때 저는 24시간만으로는 너무 부족했어요. 48시간 이상을 사는 것 같았어요. 왜냐면 그 전과 똑같이 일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 안에 제가 책을 쓰는 과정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책을 쓰기 위해서는 정말 자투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까를 잔머리를 많이 굴려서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투리 시간도 글을 쓰는데 또는 어떤 글거리들을 찾는데 탐색하는데 시간을 썼고요. 또 글 쓰는 거는만 끝나지 않았고 글을 쓰면 그 다음에 저를 알릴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배워둘 것들이 많더라고요. 홍보나. 그렇기 때문에 또 다양한 강의들을 들었어요. 주말에도 그렇고 평일에도 가서 듣고 그랬는데요. 그 과정이 굉장히 벅찰 수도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힘들지 않고 즐겁고 오히려 피부가 윤기가 나더라고요. 예. 이게 정말 꿈이 저를 젊게 만들고 에너지가 넘치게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증명하는 어떤 유명한 분의 명언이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밑줄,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어놨는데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세월은 피부의 주름살을 늘려가지만 열정을 잃으면 영혼이 시든다. 열정을 잃으면 영혼이 시든대요. <clears throat> 그대는 가지고 있는 믿음만큼 젊고 의심만큼 늙는다. 자신감만큼 젊고 두려움만큼 늙는다. 희망만큼 젊고 실망만큼 늙는다. 라고 사무엘 울만이라는 분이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때 이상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해낼 수 있어. 기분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었고요. 또 이 책을 낸 다음에 제가 더 꿈을 갖고 활동하게 될 그 행보들에 대한 희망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피곤하지 않고 에너지가 넘쳤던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 제가 피부도 더 좋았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젊음이지 않을까. 나이로 주름살은 제가 더 늘었을지는 모르지만 제 얼굴에는 생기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또 드릴 말씀이 인생은 무언가가 되어가는 생동감 넘치는 과정이다. 자, 무언가가 되어가는 생동감 넘치는 과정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냥 내버려 둔다면 생동감 넘치지는 않겠죠. 예, 꿈에 있는 사람에게 인생은 무엇인가 되어가는 생동감 넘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보면은 그 한 예로 전국 노래자랑에 MC 송해 아저씨 계시잖아요. 그분 지금 연세가 90이 넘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분 방송을 볼 때마다, 그 방송에서 그분을 볼 때마다 어떤가요? 에너지 넘치시고 밝고 즐거우시고, 그쵸? 보는 저희도 기분이 좋아지고 젊어지고, 그분이 방송에서 자주 하시는 말씀이, 그분은 MC를 150세까지 <laughs> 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분에게는 정말 이상이 있고요. 네, 믿음이 있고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기가 넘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만의 또는 다른 어떤 성공한 사람들만의 꿈이란 게 성공한 사람들만 소유물은 아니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가질 수 있는 게 꿈입니다. 누구든지 가질 수 있고 공평하게 주어지는 게 꿈이거든요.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요. 그러면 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먼저 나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그쵸? 내가 어떠한 성향의 사람인지, 무엇을 잘할 수 있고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나의 현재 환경은 어떠한지, 여러 가지들을 살펴보면 꿈을 찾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거든요. 우리 아이들도 지금은 공부하느라 바빠서 이러한 것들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 또는 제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물어보면 꿈이 뭐야? 라고 우리 어머님들도 물어보시잖아요. 어렸을 땐 꿈이 굉장히 많죠. 의사, 변호사, 가수, 요즘 아이돌 인기 있죠? 많은데 이 꿈이 어떤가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점 꿈이 사라지죠. 네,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꿈꿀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하는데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꿈이 없고 그 성적에 학원 숙제에 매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꿈을 찾은 다음에 만약에 자기의 어떤 관심사를 통해서 내가 이게 되고 싶다라고 꿈을 찾잖아요. 그러면 정말로 더 많은 관심사들이 계속 내가 꿈에 관한 것들이 자꾸 제 눈에 보이고 정보를 더 많이 취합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꿈으로 더 빨리 가까이 가게 되는 거겠죠. 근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빨리 가고자 하면 혼자 가고, 멀리 가고자 하면 여럿이 가야 한다. 거꾸로 말한 것 같기도 한데요. 여럿이 멀리 가려면 여럿이 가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꿈이 있는 사람은 혼자서 꾸기보다는 그 자기의 꿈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같이 가는 게 혼자 가는 것보다 좀 더 느릴 수도 있지만 사실 빨리 갈 수도 있고 멀리 갈 수도 있어요. 꿈을 한번 꾼 사람들은 계속 다음 꿈을 꾸고 도전을 하기 때문에 꿈 있는 사람들, 그런 걸 꿈 친구, 꿈 동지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저의 꿈을 다른 사람에게, 저의 꿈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큰 영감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의 꿈이 저에게 큰 영감이 돼서 좀 더 확장할 수 있고 다음 꿈으로 도전할 수 있는 다음 꿈의 목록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꾸는 사람들과 도와가면서 꿈을 실행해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다음에 꿈에 관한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 수 있으면 그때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 아이들과 같이 진지하게 나의 가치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꾸어나갈 꿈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예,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